복잡한 내 집 마련 에이아이처럼 알아서 딱 무입주부터 전액대출, 추가 대출까지 한 번에 집피티에서 내 집 마련해보세요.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초, 초, 초 역세권 일 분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. 전면 창으로 쏟아지는 햇살이 공간을 한층 더 넓어 보이게 하고 집에서 느껴지는 포근함이 내부 전체에 감돌아요. 주방은 동선을 고려한 구조로 냉장고와 수납 공간이 알차게 배치되어 있고 각방 모두 채광과 환기가 탁월해 쾌적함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. 이곳은 도보 일 분 거리, 지하철과 초역세권 입지로 주변 상권이 매우 훌륭해 시장, 마트, 병원, 각종 관공서까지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실입주금 천만 원. 오늘의 집 궁금하시다면 영상 속 번호로 문의주세요.